요즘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한동훈 씨라고 불러도 될 것 같아요. 예. 조국 씨, 조국 씨 꼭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조국 씨는 병립형이었으면 국회의원이 될 수 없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던데 한동훈 씨는 대한건국의 검사 대통령이 아니었다면 정치를 할 수 없는 사람이고 여당 대표 자리는 언감생심인 분 아닙니까? 본인을 먼저 돌아보시고 이야기를 하셨으면 좋겠다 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고요. 신장식 씨도 이제 시작을 하니까 한동훈 씨가 병립형이 뭔지 연동형이 뭔지부터 이해를 하시고 어, 정치개혁과 관련된 토론, 검찰개혁과 관련된 토론을 어, 함께 신장식 씨와 한동훈 씨가 함께 한자리에서 이야기할 수 있는 자리를 공식적으로 제안드립니다. 한동훈 씨 답변 바랍니다.